멋진 하늘아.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다시 한번 천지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해볼까요? 다 같이 일어서서 하진이도 형님처럼 일어나서 찬양해볼까요? 멋진 하늘아.
멋진 하늘아 파란 바다야 하나님을 찬양해. 나르는 새야 헤엄치는 물고기야 하나님을 찬양해. 온 세상에 생명 주신 창조주 하나님, 나의 입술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입술이?
하나님을 찬양해.
자, 우리 천지창조했고 검정색이 뭐였더라? 죄였어요. 근데 빨간색 하나님의 피로 우린 하얀색 죄 사함을 받았어요. 이런 마음으로 우리 다음 찬양 사랑 이야기. 우리가 이따 나갈 때 친구들한테 사랑 이야기를 전해주는 거예요. 네, 우리 다 같이 찬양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랑으로 변화시켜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춤추면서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 사랑 이야기를 친구들한테 나눠주면서 해볼까요?
들어보았니? 아주 오래된 태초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사랑으로 변화시켜주시니 들어보겠니?
무슨 옷을 입혔어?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두 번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한 번 더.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주시는 주만 찬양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랑 이야기 전하는 마음으로 친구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알겠죠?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하일이 권하일 어린이 나와서 헌금이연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헌금을 드려요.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우리 다 같이 바르게 앉아서 주님께 헌금 드리는 마음으로 찬양합시다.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먼저 오늘 헌금위원으로 섬겨준 하이리를 축복해 주시고 오늘도 말씀 전하시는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모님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의 진리를 담대히 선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길 간구합니다. 또 오늘 원더키즈가 말씀을 전하기 위해 거리로 나갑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전해질 수 있도록 입술을 사용해 주옵소서. 우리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의 전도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기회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원더키즈 친구들 오늘 복음을 들고 밖으로 나갈 준비가 됐나요? 네! 진짜? 목소리가 좀 더 커야 될 것 같은데. Wait, please wait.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복음을 들고 나갈 준비가 됐나요? 네! 오케이. 반드시 나가야겠네. 그치? 저번에 나왔던 거예요. 왜 나왔을까요? 우리가 복음 들고 나갈 거거든요. 거기에는 러시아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또 우리 주변에 어떤 나라 사람들 봤어요? 우리 친구들? 중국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 우즈베키스탄, 그리고 여러 나라 사람들 만날 수도 있죠? 자, 오늘 주제를 함께 할게요. 자, 나는 예수님의 제자. 자, 복음을 들고, 자, 복음을 들어 이렇게 복음을 전해요. 자, 전해요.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거 다시 한번 해보자. 나는 예수님의 제자. 복음을 전해요. 전해요. 자, 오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뭘 가지고 봐봐. 선생님 오늘 뭐 하고 있어요? 뭐예요? 애벌레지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씩 다 줄 거예요. 오늘 이 애벌레 친구들 연습했어요? 정말이에요? 선생님 아까 이따가 물어볼 거야. 진짜야? 자, 그럼 한번 우리 말씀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어렵죠? 너희는 온 천하라는 건 온 세상이라는 거야. 온 세상을 다니 만민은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라 이런 말이에요. 여기저기 세상 곳곳을 돌아다니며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이에요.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 자, 애벌레 복음 이야기 선생님 너희들과 같이 함께 할 거예요. 자, 선생님이 색깔을 보여줬을 때 혹시 기억나는 단어가 있으면 우리 친구들이 외쳐주면 좋아요. 오! 연습 잘했네. 맞아요. 천지창조죠? 이렇게 하나님의 지으신 모든 세상, 그리고 사람도 지으시고, 이게 천지창조예요. 이 초록색 천지창조는 뭐죠? 하나님은 세상에 창조하셨어요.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천지창조가 뭔지 이제 알죠? 자, 그 다음에 검은색은 죄! 그래요. 무슨 죄죠? 많은 사람들 마음속에 죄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죄 지은 사람은 어디 가야 돼요? 지옥에 갈 수밖에 없어요. 오, 그래요. 죄가 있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어요. 다시 한번 시작. 죄가 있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어요. 자, 그 다음. 오, 빨간색 피. 예수님의 피, 그치요? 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야 돼, 그쵸? 자, 예수님의 피는 따라해볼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자, 뭘 대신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어디에 못 박혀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셨죠. 자, 근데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어떻게? 맞아요. 아이고, 너무 잘하네. 따라해볼까요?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해졌어요. 자, 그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인해서 우리의 죄가 어떻게 됐어요? 깨끗해졌어요. 오케이, 맞아요. 천국이에요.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어딜 갈 수 있죠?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자, 따라해볼까요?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갈 수 있어요. 자, 이 예수님을 우리가 전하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그 예수님을 전한 우리들은 지금 어디? 성장! 나무에 엄청난 열매들이 주렁주렁 매달렸어요. 다 우리 친구들이에요. 예수님의 열매들이야. 사랑도 있고요, 평화도 있고요. 우리 친구들 이 사랑과 화평으로 오늘 바로 어딜 가요?
오늘 어디 가서 오늘 천국 가면 안 돼, 얘들아. <laughs> 전도하러 가요. 어우, 너무 멀리 갔어. <laughs> 오늘은 전도하고 나중에 천국 가자. <laughs> 그래요. 자, 선생님 따라해보세요. 하나님은 이 예배를 통해 우리가 자라나길 원해요. 그 예배를 통해서 자라난 우리가 또 오늘 전도하러 가지요. <laughs> 자, 깜짝 놀라라. <laughs> 자, 예수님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해주셔서 우리가 힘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대. 오늘 우리 친구들 나가죠? 자, 이 애벌레를, 이 애벌레 설명해줘야 되는데 가슴이 두근두근 어떻게 전해야 될지, 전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엄청 고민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어요, 친구들. 지안아, 우리의 힘으로 복음을 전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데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어떻게 도와주시는지 복음을 전할 때 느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 친구들을 사용하셔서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시는지 알겠어요? 자, 오늘 말할 수 있는 친구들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자, 그리고 말할 수 있죠. 자, 6명의 친구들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걸 믿고, 자, 6명 가지고 부족하지요? 자, 엄마들의 입술, 선생님들의 입술 통해서 오늘 또한 그래요. 이 복음이 나갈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걱정하지 말아요. 자, 사무엘 이야기 재밌었어요? 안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자, 오늘은 이게 뭔 것 같아요? 이게 뭐예요? 빼앗긴 언약궤예요. 맞아요. 블레셋에 빼앗겼던 언약궤인데 이 언약궤를 암소, 엄마소 두 마리가 어딘가를 끌고 가네. 자, 이 엄마소는 아직 애기 난 지 별로 안 돼서 애기들이 엄마 찌찌를 먹어야 돼. 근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과연 이 여호와의 궤를 빼앗아 갔더니 자기네 나라에 난리가 난 거야. 막 독한 종기가 막 일어나고 막 자꾸 어려움이 생기니까 이 여호와의 궤 때문에 우리가 난리가 난 것 같아. 그래서 이걸 옮기자. 그런데 이게 진짜 하나님이 하신 일인지 아닌지 내가 봐야겠어. 그러면 이 애기 난 지 별로 안 된 이 소를 데려다가 가게끔 하자. 아마 송아지가 생각나서 집으로 가려고 할걸? 그런다면 이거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닐 수도 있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엄마 소를 이렇게 언약궤를 메고 벧세메스로 가게 했어요. 근데 이 소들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벧세메스로 잘 갔을까? 아니면 송아지가 생각나서 갈 거야 했을까? 소가 차를 타고 가요. <laughs> 소가 진짜로 가야 하는 그 길을 이렇게 힘들어서 이렇게 엄마가 젖을 먹이면 엄마가 젖이 이렇게 막 차면 너무 아프고 힘들거든. 그런데도 몸이 너무 아픈데도 절대 옆으로 이렇게 치우치지 않고 똑바로 가야 할 길을 간 게 오늘 말씀이야. 이런 것처럼
그럼 얘가 내려가서
안 내려가요. 하나님이 이 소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신 일을 보이시려고 이 소를 통해서 하신 일이야. 자, 얘들아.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 어떤 적용해야 될까? 우리가 전도를 나갔어. 그런데 마음이 막 전도를 해야 되는데 막 좀 부끄럽기도 하고 안 하고 싶기도 하고 이런 마음이 생길 수 있겠지. 그리고 힘들어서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겠지. 그럴 때 이 그림을 생각해. 이 송아지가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여기로 저기로 치우치지 않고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서 그 길을 갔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오늘 하나님 의지해서 갔으면 좋겠어요. 자, 이 언약궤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 전할 때 힘주시라고 함께 기도해보자. 우리 친구들. 자, 기도해보자. 기도해보자. 자, 기도해보자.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의 기쁜 소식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고 그 구원자이신 예수님께 감사하고 기쁨으로 올려드리기 위하여 오늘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여전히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가 생각할 때 얼마나 불쌍하고 또한 그들을 우리가 천국으로 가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써야 하는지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입술을 벌려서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우리 친구들에게 용기를 허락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용기 내어서 복음을 전할 때에 받는 사람들에게도 그 복음이 전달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시간에 허락하신 사람들을 보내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선생님 까먹었어요. 그럼 오늘 퀴즈가 없네. 아, 퀴즈. 네. 오늘 퀴즈는 전도 잘하는 게 퀴즈. 잘 맞히세요. 퀴즈 전도 잘하세요. 자, 다음 주에 예배는 어른 예배에서 blessing 축제가 있어요. 그래서 자, 1살, 2살, 3살 손 드세요. 1살, 2살, 3살 손 드세요. 자, 3살 손 드세요. 자, 1살, 2살, 3살은 엄마랑 같이 저기 사무실에서 예배 드릴 거고요. 4살, 5살, 6살 손 드세요. 4살, 5살, 너 아니에요? 4살, 5살, 6살은
저 4살이에요.
형님. 5살. 형님, AK1 예배실에 같이 가서 예배 드릴 거예요. 아, 맞아. 과일을 꼭 하나씩 가져요, 대신에. 그래야 입장이 가능해요. 과일 안 가져오면 집에 가야 될 수도 있어요. 왜? 사과 가져올 거예요. 네. 좋아하는 과일 하나씩 가져와서 왜 가져오냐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드리는 날이에요. 다음 주 알겠죠? 그래서 과일 가지고 오세요. 4살, 5살, 6살 알겠어요? 네. 그래서 형님 예배 한번 구경 가봅시다. 우리 가서 예배 잘 드릴 수 있어요? 잘 드려야 돼요. 원더키즈 애들 너무 예배 못 드리네 이렇게 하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 우와, 원더키즈 아이들 너무 예배 잘 드린다. 얼른 AK 와서 같이 예배 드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형님들이 생각할 수 있게 예배 잘 가서 드리세요. 네, 다음 주 11시입니다. 다들 까먹지 말고 좀 한 30분 일찍 오세요. 30분 일찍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다음 미션인가요?
아, 큐티. 와, 우리 아민이도 큐티 했어요.
시온이가 우유 먹으면서 했어.
아직 지금 큐티 좀 볼게요.
큐티 좀 보여주세요.
아니, 안 돼.
아민이 어디 갔지? 아민이도 큐티 했고, 하리도 했고, 채린이도 했고, 네, 시온이랑 라온이도 네, 급하게 찍었어요.
시온이가 우유
네. <laughs> 자, 우리 형, 언니들, 언니 오빠들 미션 있어요.
미션.
이번 주에 전도 연습하는 거였죠? 한번 봅시다. 얼마나 가서 잘할지.
천지창조. 내가 해볼게. 예수님의 피, 제사함, 제사와 천국, 천국, 예수님 안에 달아가요.
모델인데?
달아가요. 아멘.
박수! 와, 오늘 new face 나왔어요. 이렇게, 네, new face 계속 나왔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 new face 기대할게요. 어디 갔어요?
제가 할게요.
올드 페이스는 이제 오늘 시작이에요.
누나, 애벌레로 전도 어떻게 하는 거야?
응, 초록 색깔은 천지창조고, 검은 색깔은 우리 죄고, 응, 빨간 색깔은 예수님의 피고, 하얀색은 우리 죄사함이고, 마지막에는 천국이고, 그리고 이 초록 색깔 또는
유행어, 유행어.
네, 성당까지 했어요. 자, 채린이 미션 영상 있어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오늘 왜 이렇게 사고가 많아요?
저요 누가 못하는
오늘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네, 모든 날 하나에게 감사하며.
세린이 미션.
자, 막간 유형에서 우리 친구들 오늘 팔찌 끼고 갈 거예요. 애벌레 팔찌 끼고.
전도는 어떻게 해?
천지창조, 창조죄, 예수님.
나온다. 안 나와, 안 나와. 얼굴이 분할됐나 봐요.
아, 화면이 안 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학교 다녀봐. 학교. 오늘 왜 그래?
오늘 왜 그러냐면 가서 전도 열심히 하라고
전하는 날이라 연습
제 마음을 다시 바꿔보라고.
부정이 나가지고.
알았어.
멋있어, 멋있어. 나도 입자. 바지 말자. 같이 입자.
귀여워.
됐다.
전도는 어떻게 해?
천지창조죄, 예수님의 피, 죄사함 천국, 예수님 안에 달아가요.
박수! 네. 다음 주 미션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친구들 이제 전도 나갑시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